네, 안녕하십니까. 2022년도 첫 거래의 시황 리뷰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뭐 제가 이 시황 리뷰를 이제 하게 되는데요. 원래 자주 안 했는데 요즘에는 좀 자주 하는 편입니다. 제가 이제 자주 보는 그 유튜버 분 중에서 TV 주식의 강해라는 그런 채널이 있는데, 또 그 내용을 자주 봅니다. 근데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이 그거를 매일 올리세요. 근데 저도 이런 것 유튜브를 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은 그거를 그 새벽에 올린다는 자체가 힘든 거거든요. 근데 그 조회수를 이렇게 보게 되면은 예전에는 조회수가 엄청 많다가 요즘에는 그 조회수가 거의 반 정도 줄었던 걸로 좀 기억이 납니다. 그만큼 지금 2022년도 새롭게 즐거운 마음으로 투자하시는 분들이 절반밖에 안 된다고 봐요. 예전에 비해서. 그래서 저도 좀 마음을 다지고 좀 더 여러분들에게 좀 도움을 드리고자 이렇게 조금 많이 이제 앞으로 시황 리뷰 좀 드릴 예정이고, 매일은 드리지 못하겠지만 그래 중요한 순간에 리뷰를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건 뭐 사적인 얘기였고요. 오늘 이제 코스피 코스닥에서 상당히 어수선한 그런 첫 거래였고요. 그리고 요약하자면은 뭐 정강후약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고, 반도체가 관련주가 올랐다가 좀 빠졌고, 로봇 관련주가 좀 올랐고, 전반적으로 주식장이 그냥 단타의 장이 되지 않았나 생각이 들어요. 오늘 뭐 10시부터 시작했으니까 더더군다나 그랬을 거라 생각이 드는데, 일단 코스피 코스닥에서 코스닥 먼저 보게 되면은 제가 이제 그어놓은 그 선 기준 위로 상향 돌파를 했습니다. 제 기준에는 상향 돌파를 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직전 고점까지 이번 달에 보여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가장 중요한 것은 갭상승으로 시작했다. 그게 가장 저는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갭상승으로 시작해서 제가 저번 달이나 저저번 달에 말씀드렸다시피 1월이나 2월경에 여기를 뚫려는 노력을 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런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이 갭상승의 주인공이 누군지를 좀 봐야 되는데, <clears throat> 자, 오늘 좀 보시게 되면은 시가총액 상위 종목 코스닥에서 일단 2차전지가 눌렸습니다. 그게 좀 특징 중에 하나고요. 그리고 2차전지가 많이 눌렸어요. 생각보다는. 그게 있고, 반도체 관련 종목들이 올라갔다가 약간 좀 밀린 종목. 근데 반도체 관련 종목들은 갭상승이 좀 나온 종목들이 있고요. 그리고 특징주로는 뭐 엘앤에프, 동진세미켐 같은 경우에는 뭐 그 오스템 임플란트의 그 악재로 인해서 괜히 떨어졌죠. 떨어졌고, 나머지는 그냥 일반적인 모습을 좀 보여줬습니다. 그렇고, 뭐 <clears throat> 거래량을 좀 보게 되면은 거래비 중에서 잠깐 보여드리면은 코스닥에서 보시면은 1위가 이제 동진쎄미켐이에요. 그래서 동진쎄미켐이 상당히 거래 회전율이 많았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금액이 상당히 최대였습니다, 코스닥에서. 그 다음이 이제 로보티즈, 그 다음 위메이드, 이런 식으로 돼 있고요. 그리고 정치 테마주가 이제 안철수 후보가 이제 좀 급등하면서 안내비 좀 들어왔고, 로보로보 마찬가지고요. 이렇게 수급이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등락률 보면은 거래대금 올라간 것이 올라갔지만은 지금 로보티스를 제외하고는 후약의 모습을 좀 보여줬습니다. 그게 그렇고 나머지들은 이렇게 참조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전반적으로 메인 종목들이 올라간 것보다는 기본 개별 종목들의 단타 장세가 있지 않았나 생각이 들고요. 그 중에서 가장 강했던 테마는 역시 로봇 테마다. 그래서 로보티즈, 로보로보, 로보자만 들어가면 올라갔던 그런 장이지 않았나 생각이 들고요. 로보티즈 같은 경우에 장 막판에 상한가를 갔기 때문에 내일 또 주의해야 될 그런 위치인 건 맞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리고, 코스피를 보게 되면은 삼성전자가 정강 후약의 모습을 명확하게 보여줬고, 반면에 SK하이닉스는 그냥 그대로 빠져버렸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SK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그대로 그냥 빠졌습니다. 갭상승 나와서 빠졌는데, 사실 이 두 개의 차이는 저는 그렇게 봐요. SK하이닉스와 삼성전자의 차이는 지금 시장에서 어떤 뭐 스마트폰을 만드냐 안 만드냐가 떠나서 비메모리 사업을 하냐 안 하냐 뭐 이렇게 저는 갈리고 있다 봐요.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도 상승으로 마감된 것들은 이 비메모리 관련 종목들이 좀 많았고, 그리고 뭐 시설 투자 관련, 설비 관련, 반도체 관련들은 좀 약세의 모습을 보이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이렇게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전반적인 흐름을 좀 보면은 <clears throat> 투자자별 동향의 당일 흐름을 보면은 그냥 흘렀어요. 그냥 쭉 매도를 쳤고요. 코스피, 코스닥도 쭉 매도를 쳤습니다. 그래서 그냥 매도 친 장이었다. 그리고 갭상승을 띄웠다. 근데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기대였고, 중요한 거는 이게 지금 차트적으로 좀 보면은, 기술적으로 보면은 코스닥이 아래 꼬리 달고 올랐단 말이에요.
장 초반에 아래 꼬리를 달고 올라왔고 장중 조정이 됐다는 겁니다. 그리고 코스피 같은 경우에도 아래 꼬리를 달고 올라왔는데 그 올라온 폭 자체가 코스닥가 상당히 강했죠. 그대로 그냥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양봉으로 마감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트렌드의 채널은 어떻게 보면 그대로 유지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이 채널에서 사실은 급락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불구하고 그대로 말아 올리면서 강력한 지지의 모습을 보여줬다. 반면에 이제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횡보가 예상되는 그런 모습을, 장기 횡보가 예상되는 그런 모습을 지속적으로 보여주고 있다. 요게 가장 큰 차이인 것 같습니다. 더군다나 지금 코스피를 들어올릴 수 있는 것은 반도체 비메모리 관련 종목, 특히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가 주축이 돼야 되는데 그게 좀 빠지면서 횡보의 모습을 보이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뭐 간헐적으로 바이오 종목들의 반등을 보여줬고요. 그 외에 뭐 특이사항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내일장, 이번 주 장을 살펴볼 때 저는 항상 월봉을 봅니다. 월봉 자체가 저는 개인적으로 코스피보다는 역시나 코스닥 쪽에서 기대를 해볼 만한 그런 위치이고, 사실 전고점 돌파를 보고선 팔아도 사실 늦지 않지 않을까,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그게 저는 판단이 듭니다. 투자자별 매매 동향에서 얼마큼 팔았냐를 보면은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오늘 생각보단 아래꼬리를 달고 올라갔음에도 불구하고 거래대금이 좀 많지 않았다. 이게 10%인 걸 감안하더라도 많지 않은 모습을 보여줬고요. 코스피도 역시 거래량이 많지 않았다. 거래대금이 많지 않았다. 이렇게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코스닥과 코스피가 양매도를 하고 있고요. 특이점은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연기금이 계속 사고 있습니다. 계속 사고 있고, 코스피 같은 경우는 연기금 팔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흐름이 당분간 지속되지 않을까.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 밑으로 빠질 때 연기금이 받쳐주면서 상당히 그 낙폭을 방어를 하게 되고, 그렇게 되면은 추가적으로 장중에 오버슈팅이 나올 확률이 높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1월달은 좀 코스닥이 유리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요즘 여러분 참조하셔가지고 투자하신 데 있어서 저는 계속 말씀을 드립니다. 코스피보다는 코스닥이다. 계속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코스피가 신고가를 갔을 때 올라갈 수 있는 테마를 보면은 바이오가 아니라 반도체 비메모리의 가능성이 크다. 그게 2차전지와 같이 포함이 되면은 모르겠으나 일단 2차전지가 첫 거래일에 낙폭이 좀 있었기 때문에 그 점을 좀 감안한다면은 어떻게 보면은 반도체 비메모리 쪽이 좀 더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물론 그쪽에 제가 투자를 하고 있지만은 그런 것들을 감안한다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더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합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여러분들이 알아서 걸러서 들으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저는 2025년도에 예상 매출액을 땡겨서 목표 주가를 잡는 거 보고, 비메모리, 아니 반도체, 아니, 죄송합니다. 그 2차전지 관련 소재들은 어느 정도 고점을 형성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점을 여러분들 참조하셔가지고 투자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